넣잖아. 이렇게 안 되고 라면하고 국물 다 따르고 나서 국물 끓여가지고 계란을 푸,
아이가 그 왜 터드
아,
이 많은데
터드냐고.
먹으라고.
이 물 많은데 계란을
대박이라고.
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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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룩.
풀어가지고 요렇게 건지면 이렇게 돼. 그렇게 되는 거야. 이 단계를 거친 거야. 이 단계를.
아니, 더럽게 맛, 맛없게 먹네.
아, 진짜 맛 더럽게.
아, 좀 맛있게 먹으라고 좀.
라면 그, 그 선전 못 봤니 너? 라면 뭐 해가지고 막 이런 거.
다시 한번 해봐라.
그래.
자, 시작.
먹방 찍어야 되는데. 아,
아 뜨거워. <laughs>
이제는 식었어.
아, 정말.
아 재밌다. 이 라면
아, 정말 더럽게 못
아,
라면 광,
먹네.
틀렸다.
광, 광고는 안 되겠다.
틀렸다. 너다 훅 했어. 담배 피는
음.
아 니가 담배 이 세 가지
하나.
어?
펴봐. <laughs> 아이 누나 죄송해요.
그, 아니,
뭐 먹는 거야?
더럽게 맛, 맛이 없게 먹지.
예.
어, 그치?
진짜 맛없어.
네. 네.
저런 라면 안 사 먹지.
오빠도.
<laughs> 저 라면.
아우.
아, 국물 맛있게 먹네.
한 번 더, 한 번 더.
국물만.
어, 그럼 아우, 그, 어,
오.
아.
아, 그거는
아, 역시 이거지.
오. 어, 이, 야, 이, 이제 진정.
아, 액, 액션 좋아, 좋아, 좋아.
어.
그래요. 방금 몇 번은 탈락했어.
아, 몇 번 달라게. 몇 번이요?
음.
국물 맛있게 먹. 아, 국물 맛있게 먹네.
오, 이제, 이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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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래.
어, 어. 에, 뜨거워서 못해 이거지? 오케이, 해봐. 어, 조금 더 속도가 빨라야지.
아, 좀 아쉽다.
흡입력, 아, 흡입력이.
아쉽다. 아쉽다.
아 뜨거워.
아쉽다. 아쉬워. 아쉬워.
아니, 여보 김치 좀 먹고 먹어.
김치 선전도,
아쉽다.
아, 너무 면만 집중을
아쉬워. 아쉬워.
야, 야, 김치 선전도
했다.
아우.
같이 하는 거야. 그 깍두기 선전.
아니, 생각해보니까,
나 이거 쇼티에 올릴 거야. 왜 이래? <laughs> 나 내, 내 채널, 내 채널 있다고.
생각해보니까 너무 면만 먹었어.
거기 올린다고.
얘 눈 가려줘.
내 내는 내는
<laughs> 나중에 그거 한다.
어.
죽었어. 아 죽었네.
야, 김치 좀 먹어라. 됐고. 아이고. 야, 이거 먹어라, 이거, 이거.
그치? 너무 커서 어떻게 먹노?
야 누나 이거 이거 이제
음, 그거, 그 한 입에 먹으면 완전 대박이다. 그거. 오케이. 김치.
아유,
김치 한 방에. 오.
아, 씨발.
아이, 술 땡긴데 술 있어?
아! 존, 더러, 존나 더럽다. 힘이 없어요. 아우.
물하고 이제 먹자 그냥.
야, 겁나 더럽다.
어.
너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유, 웃긴다.
음.
여기서, 여기서 이, 이, 이러고 있고?
물하고 같이 다 먹어야 돼.
대박이다, 너.
음, 찍어줄게.
예?
물하고 같이 다 먹어야지.
물을 맥주요? 왜요?
아, 맥주야 이거? 양주 어디 갔어?
소, 염, 염, 염?
아이씨. 이씨. 알아서 그냥.
염을 먹듯이 뭐 이렇게 먹고 있는데?
네, 뭐.
아, 맥주 더 줄까?
네, 맥주를, 예, 아니, 맥주, 아니, 탔으니까 저 소주를
음.
어, 맛있게 먹고 있는데.
먹겠습니다.
왜? 인, 인상 쓰면
소맥?
그건 아니야?
예,
안 돼.
응?
소맥이죠, 원래는.
<coughs> 그래. 소맥.
<laughs> 넌 아무도?
그만 끊을게. 그만 끊을게.
막 더럽게.